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역대기, 하나님의 역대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역대서를 읽을 때 종종 떠오르는 질문이 있다면 성경은 왜 같은 이야기를 두 번씩이나 반복할까? 그런 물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사무엘서와 열왕기서에서 다윗과 솔로몬의 이야기를 읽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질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역대서 저자의 의도를 다시 한번 짚어보는 것은 역대상의 마지막 페이지를 덮는 이 시점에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역대서 저자의 관점은, 시야는 열왕기서의, 열왕기서와 같은 초기 역사서의 책들의 관점과는 근점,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역대서 저자는 당시 그릇된 왕들의 통치와 함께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타락을 지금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멸망이라는 결론에 이르고 있음을 보고 있었지요. 그러나 역대기 저자는 이스라엘의 멸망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낯선 땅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세대를 다시 고향으로 부르셔서 새롭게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멸망할 수 없다는 하나님의 의지이고 열심입니다. 비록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에게는 더 이상 왕도 없었고 민족의 자부심으로, 자부심으로 취할 만한 것이 다 무너졌다 할지라도 그들의 일상은 여전히 위대한 왕 하나님께서 만드신 영원한 약속 위에 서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소유한 놀라운 유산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서는 죄가 이스라엘의 멸망을 가져왔다고 가르치지만 반면에 역대서는 믿음만이 새로운 회복을 가져올 수 있다고 가르치는 이유입니다. 역대서의 저자는 멸망이라는 현실을 보고 있었지만 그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떠받치고 계시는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저자의 관점을 우리가 역대서를 지나온 이 시간, 그리고 이제 앞으로 역대하를 읽어 내려갈 그 시간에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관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주저앉은 이스라엘이 시종일관 이 분명한 약속들을 바라보도록 하는 것, 그리고 그들이 메시아를 소망하도록 격려하는 것, 그것이 지금 역대서 저자가 이 역대서라는 기록을 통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메시아를 소망하는 일은 그렇게 이어지고 유산이 되어서 수백 년 후에 마침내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 역대서를 받아든 우리도 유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유산. 하나님의 영원하신 약속을 기억하는 일과 계속해서 앞날을 바라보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미 분명한 약속으로 우리가 물려받은 유산이요, 더불어 이제 우리가 물려주어야 할 유산이기도 하지요. 성도인 우리가 이 약속과 사실들을 물려받았다면 이제 우리는 후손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 이 유산을 물려주어야 할지 역대상의 마지막 페이지를 함께 나누면서 깊이 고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역대상의 마지막 페이지로 우리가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죽음을 앞둔 다윗은 성전 건축에 필요한 제물들을 모두 준비했습니다. 모두 준비했습니다. 조금의 모자람도 없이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재산을 추가로 더 드렸습니다. 더 드리지 않아도 완벽했지만 다윗이 더 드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지요. 삼 절입니다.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삼 절입니다. 사랑은 계산하지 않는다고들 말합니다. 이 말처럼 다윗은 사모하는 하나님을 위하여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영광스러운 헌신과 기쁨의 자리에 지금 백성들을 초청하려고 합니다. 오 절 후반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백성들에게 초청합니다. 오늘 기꺼이 주님께 예물을 바칠 분은 안 계십니까? 오늘 기꺼이 주님께 예물을 바칠 분은 안 계십니까? 다시 말해 사모하는 하나님께 내 소유를 드리는 이 기쁨과 영광, 영광에 함께 동참하자는 다윗의 초청이자 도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백성들은 이 다윗의 초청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구 절입니다. 우리 구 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과 심히 기뻐하니라. 아멘. 구 절은 그들이 지금 얼마만큼의 재산들을, 예물들을 어, 헌금하였는지 그 규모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무엇을 강조합니까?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다. 그들이 성심으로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였다.
백성들도 다윗처럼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의무감, 책임감, 명령과 같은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 성심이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그들에게 쉬운 일이 아니었지요. 이미 어떤 상황입니까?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것이 준비된 상태였기 때문에 나의 예물까지 바쳐야 할 이유에 대해서 의문을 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준비되었고 다윗이 그 이상으로 자신의 것을 다 내어놓았고 이제는 더 이상 예물이 필요 없는데도 다윗은 그 예물을 함께 드릴 자 없는가 초청하였다는 것이죠. 그것에 의문을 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 기쁨으로 드릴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먼저 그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자신의 것을, 자신의 소유를 내어드림으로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보고 백성들도 동참한 것입니다. 다윗이 먼저 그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해서 나의 것을 드릴 수 있다는 기쁨의 길, 다윗은 이런 길이 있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유산으로 남기고자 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단순히 성전을 남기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물려주고 싶었던 것은 하나님의 성전, 즉 하나님 앞에서 계산하지 않고 드릴 수 있는 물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계산하지 않고 드릴 수 있는 사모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있는 개인, 공동체에는 반드시 기쁨이 있다는 것을 다윗은 삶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마음과 기쁨은 어떤 고백으로부터 나오는지를 다윗의 감사 기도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십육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아멘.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이 기도를 듣고 있었을 백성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저 곧 죽을 왕의 유언을 듣는 자리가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헌신하고 기뻐하는 그 자리를 통해 지금 참된 왕이 누구인지를, 진정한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배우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남기고 있는 유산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 절 이하에서는 이 유산이 실제로 공동체의 고백과 예배로 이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상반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아멘. 다윗과 온 백성들은 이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을 찬양했고 그 다음날 다시 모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사를 보면 번제로 드려진 짐승들의 수가 삼천에 달하는 크고 풍성한 예배, 예배였습니다. 이십이 절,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이 문장을 우리가 한번 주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개역개정은 여호와 앞에서라는 말씀이 뒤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원문과 새번역의 기록을 보면 여호와 앞에서가 가장 앞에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새 번역입니다. 그날에 그들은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며 크게 기뻐하였다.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며 크게 기뻐하였다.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가 아니라 여호와 앞에서 먹고 마시며 크게 기뻐하였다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예배와 풍성한 식탁은 오로지 주님 앞에서였습니다. 주님 앞에서가 생략된 예배와 나눔은 언제나 공허할 뿐이지요. 가벼울 뿐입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의 예배와 나눔과 교제가 오로지 주님 앞에서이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럴 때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이제 이십이 절 후반절부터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고자 합니다. 중요한 내용이지요. 그러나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기 전, 그리고 죽음을 맞이하기 전 다윗에게 더 중요했던 것은 온 백성이 참된 예배를 경험하는 것이었습니다. 참된 예배를 경험하는 것.
오직 사모하는 하나님 앞에서 내 것을 함께 헌신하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찬양하고 함께 풍성한 식탁을 누리는 이 기쁨을, 지금 이십구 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예배를 다윗은 백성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신앙적 유산이 하나 있다면 무엇입니까? 저는 예배드림의 기쁨이어야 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믿습니다. 치열한 세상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예배의 풍성함을 경험하고 또 그 안에서 기쁨과 감격을 얻어 담대히 살아내는 그 모습이야말로 저와 성도님들이 보고 싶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다윗은 그 마음으로 온 백성에게 참된 예배의 자리로 거듭 초청했던 것입니다. 이제 솔로몬은 백성들에게, 백성들에 의해 공식적으로 왕으로 추대받게 됩니다. 이십이 절 후반절 함께 읽습니다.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역대서 저자는 솔로몬이 형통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저자는 분명히 말하고 있지요. 이십삼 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이기 때문에 형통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여호와께서 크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위엄을 그에게 주사 여호와께서 뛰어나게 하셨더라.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크게 하시고 그를 높여주셨음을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자는 다윗의 역사를 요약하는 것으로 역대상의 마지막 페이지를 덮고 있습니다. 역대서 저자의 다윗을 향한 평가는 한마디로 그가 존귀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존귀한 삶. 그러나 단순히 다윗 왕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지요. 오늘 이 장면은 하나님 앞에서의 참된 예배가 한 세대의 유산으로 남겨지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어, 솔로몬, 솔로몬이 왕위에 즉위하는 이 즉위식, 이것도 중요하고 또 다윗의 마지막 행보를, 행적을 전하고 있는 이 장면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장면은 하나님 앞에서의 참된 예배가 한 세대의 유산으로 넘겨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은 백성들에게 성전이라는 건물을 남기기보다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그렇기에 자원하여 드리는 헌신, 그리고 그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기쁨을 유산으로 마지막까지 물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바로 주님 앞에서 이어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유산은 단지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지요. 역대기를 처음 받아든 포로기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마지막 장면은 깊은 메시지를 주었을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이었습니까? 모든 것이 무너진 시절, 예루살렘이 잿더미가 되었던 그때 그들에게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할 것은 바로 예배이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이스라엘을 떠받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멸망이 아닌 회복이라는 영원한 약속을 잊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은 저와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무너진 것처럼 느낄 때, 중심이 흔들리고 신앙하는 일이 버겁다고 느낄 때 다시 붙들어야 할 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사모하는 하나님께 헌신하며 그로부터 흘러나오는 기쁨을 누리는 일이어야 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회복을 경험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남겨주어야 할 신앙의 유산이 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저자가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겨주었던 이 유산, 그리고 저자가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있는 무너진 그 잿더미 위에서 주저앉아 있는 이스라엘에게 남겨준 이 유산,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이 유산을 자녀들에게 남겨주어야 할 때입니다. 예배를 진지하고 성실하게 여기는 모습을 우리 아이들에게 보여주십시오.
예배를 즐거이 동참하는 그 본을 아이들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예배로부터 흘러나오는 기쁨과 회복을 가득 품고 아이들에게 전해주십시오. 말이 아니라 삶으로 물려주어야 합니다. 다윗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페이지가 덮이는 그날까지 참된 예배의 유산을 바로 지금 기쁨의 교회 안에서 우리의 아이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